은비야, 나 잘 따라와. 내가 알려줄게.
응, 알았어.
비켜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비키라고.
<laughs> 재밌다.
어, 뭐야, 플라이 안 되는데? Admin인데? 뭐야, 나 왜 admin 안 돼? 백나른 유튜브 지난 이야기. 봐도 뭔 내용인지 모르겠죠?
기적기적.
이 영상 시청하고 오시면 아실 거예요. 깨야지 뭘. <laughs>
아니 깨야 하는데 아빠가 나 죽였잖아.
깰 건데 왜 글로 가?
생존하려면 어쩔 수 없었어. <laughs> 생존하려면 어쩔 수 없었단 말이에요.
백나른. 아!
컷!
나 선빵 맞았어. 대기하고 있었는데.
찡끗?
우리 이제 칼 들지 말고 서로 한번 깨보는 거야. 그럼 알겠지?
너 손에 있는 칼부터 내려놓을까?
에이, 내려놨어, 내려놨어.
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?
백나른.
룰루룰루루.
제안한 건 나지 백나른이 아니라서.
얘들아, 이제 깨자. 많이 놀았다.
뭐야, 지가 방금 죽여놓고는.
이제 그만하고 깨자.
네, 좋아요.
어디서 또 누가 칼 꺼내는 소리 들렸는데?
칼 휘두르는 소리 방금 들렸는데.
잘못 들렸어요.
으아! 타워란 건 무엇일까? 굳이 타워라는 걸 굳이 정복하여야 이제 그 타워를 잘하는 것일까? 사실 타워라는 것은 굳이 깰 필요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일까? 사실 깨지 못한다는 것도 어느 정도 그 정도의 노력을 했다라는 성과가 나오는 게 아닐까?
열심히 포장하는구나.
결과보다는 이제 <laughs>
저런 <laughs>
뭐야? 뭐가 시체가 떨어졌는데?
저런, 저 자식이 진짜
우리는 5,000 로벅스보다 더 값진 걸 얻었어요.
동료와의 신이죠.
아니, 우리 서로 안 죽이기로 한 거 아니야?
라고 하긴 칼 들고 있었잖아.
나 너한테 안 휘둘렀어!
아니 휘두르지 않았어 나도. 그냥 갖다 대었어.
<laughs>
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못 죽였다, 못 죽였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왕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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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왕유야.
<laughs>
이 녀석이?
찡긋.
야! 아, 뭐야, 이거 그냥 오른쪽이네? 나 왜 저기서 계속 고생한 거야? 아, 나 이거 잘 못하는데? 잠깐만. 됐다. 선택 잘하자 한 방이니까. 아!
백나른 떨어지는 거 실시간으로 봄.
저기서 죽었어.
찡긋?
자, 이제 좀 빨리 올라갈게, 얘들아. 내 왼손에 지금 집사님이 물 들고 있어.
집사님이 물 들고 있어.
와, 집사님이 욕할 때, 저 님 거기에 안 물들었는데요? 하고.
<laughs> 헛자, 호이자,
영자.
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.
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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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로로로롱, 뾰로로로롱, 로로로로롱,
저 죄송한데 약수터인 것 같아요.
아이,
그러니까.
호이요, 띠링, 또롱, 뾰로롱.
뾰로롱?
뾰롱.
됐다. 아! 아! 됐는데.
됐다. 7파트 다음엔 나가죠. 참고로 이 구간 빠릅니다. 뭐야 이거? 뭐야 여기 왜 안 가죠? 뭐로? 아닌데? 아 설마 회오리야 이거 이만큼? 10칸 회오리? 뭐 10칸 회오리쯤은 뭐 뭐 이 정도는 뭐 껌이죠. 오케이. 이거 사라지는 블록이네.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아, 7칸 정도는 뭐. 오케이! 간단 명료스. 방심하지 마세요! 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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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헛! 아! 나와주자! 아! 나와주자! 찡끗?
아빠, 보라 색깔 오른쪽이야 왼쪽이야?
저거 오른쪽.
그 왼쪽.
<laughs> 우리 둘 중에 한 명은 정답이야.
그거 오른쪽. 은비야, 나 잘 따라와. 내가 알려줄게.
응, 알았어.
비켜! <laughs> 재밌다.
<laughs> 재밌다.
비키라고. 야!
<laughs> 재밌다.
비켜! 아! 아, 칼 들고 올걸.
재밌다.
금비 언니 순수한 모습 너무 좋다.
약간 소독차 쫓아다니는 어린아이.
재밌다. 찡긋.
아, 꽃별이가 소독차를 알아?
나도 소독차 알아. 그리고 요즘도 소독차 다녀.
요즘 아이들은 소독차 모르지 않을까?
다녀.
아니야, 소독차 다녀.
나 요즘 소독차를 본 적이 없는데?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
칼 들고 올걸. 아유, 씨. 칼 들고 올걸.
<laughs> 재밌다.
<laughs>
찡긋?
저 기계가 이상한데요, 저거?
그러니까. 기계가 이상하네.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라.
그래도 올라갈 사람은 올라가긴 하는데.
조용.
젊고 싶다고 몇 번을 이야기하긴 해.
<laughs> 어디 언니를 공격해? 다시 한번 올라와봐. 너 여기서 못 올라갈 줄 알아. 라라라라라라라. 아! <laughs>
<laughs> 나를 어딜 보내려고?
복수당했어! 복수당했어!
찡긋! 너 점프맵 깰 생각이 없는니?
저기는 깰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, 깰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못 깨는 거야, 저기는.
<laughs> 원래 그 인생에선 판단이 빠른 게 중요해. <laughs> 우린 못 깨.
그렇게 벌써부터 가치를 정해놓으면 안 된다니까.
네 나이 때는 그래도 돼.
지네는 얼마나 늙었다고.
어딜 주민 3, 4로 시작하는 것들이 지금.
상큼한 녀석들이 말이야.
맞아, 지금 저기 다 늙으신 분이 계신데.
다들 야, 이 녀석아!
어딜 나이도 어린 것들이.
와, 깜짝이야! 깜짝이야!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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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.
아!
잠시 후.
뭐야? 우와! 방금 뭐였지 나? 어?
<laughs>
원수는 왜 나보다?
아우, 진짜 못해먹겠네. 아, 맞다. 그 방법이 있었지?
어, 뭐야, 플라이 안 되는데? Admin인데? 뭐야, 나 왜 admin 안 돼? 서버를 껐다 켜야 되나? 서버가 오려놨나?
서버 오른가? 그거 껐다 켜보자, 서버.
어, 잠깐만, 나 잘못 산 거 같은데? 아닌데? 여기 있던 admin이잖아. 뭐야?
금비 오는 거 보인다. 할 수 있어!
할 수 있어!
자, 서버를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.
아!
아빠 나 마음이 꺾일 것 같아.
나도 마음이 꺾일 것 같아.
루. 아니야, 금비 내가 가르쳐줄게. 같이 올라가.
뭐야, 권한이 없... 오케이, 이모야 점프! 어, 뭐야! 야, 위에 막아놨어! <laughs> 아, 잠깐만! 위에 막아놨어, 뭐야! 와, 진짜 너무하다, 진짜.
이게 이렇게 어려운 타워가 아닌데 엄청 짧고 간단한 타워네.